전능하신 축복의 아버지, 모든 죄 사함받고 모든 병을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로 마음을 밝히게 하여 주시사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사 기쁨과 즐거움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쁨을 나누게 하여 주옵시고 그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을 복된 곳으로 인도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한 주간 묵상했던 말씀 한 주간 마음에 두고 생각에 두고 살으시니까 어때요? 정말 세상 사람들이 제일로 이 병을 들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것을 다 원하고 그것을 소원을 두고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이 천국 가는 이 영생의 복을 누리면 이 건강한 것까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게 아버지의 약속이시잖아요. 우리가 이 죄 사함을 받는 이 복된, 우리 인간은 죄 짓지 않고는 살지를 못하니까 이걸 깨달아서 안팎을 닦으면서 이 조상죄 대죄를 깨달아 회개한다. 정말 그 사람처럼 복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걸 깨닫는 것 같아도 들어도 아는 것 같아도 모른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면 복된데, 그래서 자꾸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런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또 우리의 삶을 살다가 뭔가 이 물건이 있고 뭔가 장애물이 있으면 그걸 넘어가는 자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제자리에다 갖다 놓은 사람이 있고, 예를 들면 휴지가 떨어지면 휴지통에 집어넣고 가는 사람이 있고, 그냥 어떤 사람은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툭 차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고, 그게 차이가 다른 거지요. 예, 집에서도 그러잖아요. 집에서도 이 물건이 이렇게 있으면 그걸 자리에 갖다 놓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걸 그냥 넘어갑니다. 그건 자기밖에 모르고 눈기가 막힌 사람이라. 예, 그래서 남에게 유익을 준다는 게 고린도전서 10장 24절이요. 엄청난 거예요. 유익 주고 남에게 잘 되도록 하고 사는 삶이, 망하는 삶이 어디 있어요? 예? 남 잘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 그 기도한 그것이 나한테 더 들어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깨닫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주시는, 자, 베드로전서 5장 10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4단계 회개 안 하고요, 돈을 벌면 둘 중에 하나는 죽습니다. 그게 잠언 21장 6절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릇이 있어요. 예, 이 그릇이 큰 그릇이 있고, 적은 그릇이 있고. 그래서 그걸 회개함으로 조상이 정말 종쟁이 맞지 못하는 그런 그릇이면 그걸 자꾸 문제 속에서 회개함으로 그 그릇을 키우잖아요. 예. 이제 그 그릇만큼 하나님의 주는 세상에서도 손 놀림만 복을 얻는 자들은 그게 소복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그걸 복을 받으면 4단계 회개 안 하고 살만 하면 이게 그게 이제 자기 복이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죽어요. 살만 하면. 근데 이 4단계 회개 기도를 하면 그 복 위에 또 복을 얻고 계속 하나님이 복된 그 삶을 살도록 하나님 해주신다니까요. 여러분 세상에서 보세요. 집 잘 져놓으면 둘 중에 하나는 죽습니다. 근데 우리 여기 동문리에 이게 지문이 들어오기 전에 동문리에 들어오면 그 마지막 집 거기 딱 그 첫 집 있어요. 그게 우리가 여기 들어올 때 집 잘 져놨더라고요. 30년 전이니까. 근데 그 마누라가 죽은 거예요. 지금도 호래비로 살아요. 그게 세상이다 그 얘기예요. 이게 뭐 빌딩 지어놓고 뭐 좀 사업에서 뭐 돈을 조금 벌었다 뭐 하다 하면 그 중에 하나는 죽는다 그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 귀한 이 비밀을 우리가 알면 계속 복을 받는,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도 보세요. 왜 하나님이 복을 주면 그 복을 받는 그 복을 가지고 왜 죄를 지면 그 복이 저주가 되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호세아 4장 7절이에요. 그래서 깨닫고 자꾸 우리가 이 깨달음이 엄청난 겁니다. 이 깨달음이 뭐냐? 너 사람 될래? 짐승 될래? 그 얘기예요. 지금도 문제가 있는데도 그걸 못 깨달아. 잠언 4장 19절에 보면 악인은 거쳐 넘어져도 뭔지를 못 깨닫잖아요. 그게 정말 안타까운. 이게 못 깨달으면 하나님이 멸망하는 짐승이라고 아버지가 그랬다니까요. 여러분, 이 추수감사, 이 추수라는 게 여기 뭐 땅에 있는 그걸 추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 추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수장절이라고 그러잖아요. 출애굽기 23장에 보면. 그러니까 그 영혼을, 그래서 마태복음 3장 12절에도 예수님도 알곡을 추수하라고 그냥 알곡을, 이게 치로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는 거예요, 자꾸요. 이게 그게 농부거든요. 쭉정이 같이, 이게 쭉정이와 같이 알곡과 같이 이렇게 들여서 곳간에 들이지를 않거든요. 자꾸 까부른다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쭉정이는 자꾸 예? 거두질 않고 그냥, 예? 뭐 풀무르든지 뭘든지 이렇게 자꾸 이게 까불러서 보낸다 그 얘기예요. 내보낸다 그 얘기예요. 이게 알곡만 추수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돌멩이도 알곡처럼 이렇게 와요. 근데 마지막에는 그냥 턱에다 탁 쳐버리고 그냥, 예? 버려버리잖아요. 이게 추수, 이게 내 영혼이 천국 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혼이 천국 가는 그 영혼을 내가 잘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게, 예? 기쁨이에요. 네. 그래서 이 추수감사주일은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내내 너무 기뻐서, 예. 이 하나님이 주는 믿음의 선물, 그 믿으면 기쁨 주고 믿음 위에선 골로새서 2장 7절에 감사가 나와서 그 모든 행사도 기쁨으로 하고 감사로 하고 이런 거잖아요. 억지로 와가지고 그냥 그게 보이잖아요. 그게 안타깝지만은 참 우리가 이 귀한 비밀로 회개해서 내 영혼이 천국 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 땅에서도 하는 모든 주님의 그 여호와의 행사가 다 정직하고 기쁜 거니까 그게 좋은 거잖아요. 이게 와서 그러니까 행동 보면 아는 거예요. 직분 받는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예, 행동 보면 알아요, 이게. 그래서 성령으로 봉사한다는 게 바로 그거예요. 아, 이렇게 세상에서 그 뭐 명절이면 뭐 그걸 뭐 풍장을 치고 막 하면서 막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이 기쁨으로 막 세상 기쁨도 그렇게 놀아요. 제가 그 얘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주는 이 정말 추수 감사하는 이 복된 주일에 그걸 준비하고 뭐하고 하는데 그 행동 보면 뻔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걸 하나님이 그래서 네 마음 먹고 생각하고 안고 일어서면 내가 다 안다. 알아서 뭐 하려고. 로마서 2장 6절 그대로 하나님이 보응하신다 그 얘기예요. 놀라운 겁니다. 네? 제가 그래서 가만히 제가 그걸 깨닫고 놔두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했어 며칠 날 와라 이게 안 해요. 하도 답답하면 그 한번 얘기해주고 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할 때는 하곤 하니까. 자, 베드로전서 5장 10절 봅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 안부터, 안에 들어가는 것부터 복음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비밀로부터 복음이에요. 우리가 복음으로 구원받지요. 로마서 1장 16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나로 구원받는 능력이요 구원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정말 기쁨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은혜의 하나님, 은혜는 뭐예요? 주님 만나는 게 은혜예요. 주님이 나와 같이 하는 게 은혜다. 누가복음 1장 28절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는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부름받았다 부름받았다 하는데 이 비밀로만 하나님이 부른다고 얘기해요. 예? 이 비밀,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이 놀라운 거예요. 예? 이 안에 들어가면, 그 안에 들어가면 내가 새 사람이 돼서 정말 복 있는 사람으로 정말 복되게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이게 새로운 피조물이요. 예. 새롭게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요한복음 5장 17절 하나님이 지금까지 일하신, 지금도 그래서 천지창조한다는 게 그 얘기예요. 예, 복 있는 사람이 가면 그 지역이 복되게 하고 지금도 그 영혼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이 조상의 허물이, 이 더러운 욕심이 가득하면 지금도 미워해서 미워하는 자는 기쁨이 없다니까요. 다툼뿐이라고 그랬잖아요. 철야 시간에 우리가 봤잖아요. 이게 평생을 신앙생활 한 뭐 이 3박 4일 뭐 이 하루 이틀 했습니까? 예? 그렇게 하는데도 그게 안 되는 얘기.
이게 저도 그걸 깨달아 보니까 계속된 이 회개로 그분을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예? 이게 들어가는, 이게 엄청난, 이게 비밀이 그게요. 예. 그 안에서 그렇게 주님과 같이 그 안에서 사는 그 삶 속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자기의 영원한 영광, 이게 이제 그분이 천국 가게 하는 거예요. 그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해도 얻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이 책망, 징계를 듣기 싫어하는 자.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 뭐 얘기하면 너만 신앙생활해? 나도 신앙생활해. 그러니까 민수기 14장이 그러잖아요. 에이, 교만한 자들이. 모세 당신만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응답받아? 나도 응답받아? <laughs> 이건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예. 여러분 탁구에서도요, 이 운동에서도 다 예의가 있어요. 예, 질서가 있다고요. 운동, 유도는 예의 운동이에요. 예로 시작해서 예로 끝난다고 하잖아요. 예. 탁구에서도 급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연세가 드셔서 급수가 높은데도 못 쳐요. 왜? 눈이 흐리고 행동이 둔하니까 못 따라가요. 그런데도 예, 그분이 7급이고 내가 급수가 없으면 저한테 4점을 먼저 주세요. 이거 대우해 주는 거거든요. 어디 가도 그렇습니다. 근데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것도 모르고 신앙생활. 그러니까 이 잠언 21장 24절 있잖아요. 교양 예의가 없으면 교만한 사람이다. 예. 그렇게 일반 세상에 그 운동하는 그 탁구 치는데도 그렇게 예의를 갖추고 오는데, 아이고 하나님 앞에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하면 잘 내가 지금 어떻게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어요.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예? 이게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게 내가 들어가고 싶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누가복음 13장 24절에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많다니까요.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순종이 믿음이다 그 얘기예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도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너는 올라가지 말아라. 그러면 순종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올라가지 말라고 하는데 다시 나는 올라가겠습니다 하고 저리 하는 <laughs> 참, 그니까 참 이게 내가 신앙생활하고 사는 거예요. 이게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신 그분이 들어가게 하시기도 하고 문을 닫기도 하기도 하고 모든 것을 그분의 손에 있는 그분이 모든 것을 하시는 그분이 친히 우리 친히 나를 온전케 하신다 그 얘기예요. 이 온전한 자, 히브리서 9장 8절에서 9절까지도 우리가 봤지요. 아들이시라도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워서 그 순종함을 배운 그 순종이 나를 온전케, 온전한 자의 그게요. 그 온전한 자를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한다 그 얘기예요. 그게 구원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는 거예요. 불러서 그분이 하시는 거예요. 그 안이, 그 그리스도 안이 그게 뭐냐? 그게 저와 여러분이 죄 사함. 에베소 4장 32절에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 하나님이 죄를 용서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사 그 죄를 사하시면, 그 죄 사함을 받으면 그 안에서만 하나님이 죄를 사하시니까 받으면 우리 하나님이 뭘 주느냐? 행복을 줘요. 그게 로마서 4장 6절이에요. 그래서 의인에게 행복을, 그게 의인이에요. 의인. 의인에게 하나님의 행복을 주는 거예요. 만족을 주는 거예요. 예, 그의 행복한 사람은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뿐이요. 의인에게 행복을 아버지가 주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행복하려고 결혼도 하고 다 하잖아요. 근데 세상에서는 행복이 없다니까요. 여호와 하나님만 주는 게 행복이에요. 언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죄 사함을 해주는 그 죄 사함을 받으면 하나님이 행복을 줘요. 그 행복, 그 행복한 자는 의인이, 그래서 의인이 행복한 사람인데 그 의인에게는 자손에게도 복을 준다 그 얘기예요. 잠언 20장 7절이에요. 이 자손도 나도 잘 되고 자손도 잘 되고, 예, 그리스도 안에서만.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있으면 맛이 없습니다. 예. 이게 요즘은 나만 복 받는 것 같아요. 네, 복이 다른 게 아니요. 네. 그래서 이 안에서만 하나님의 행복을 줘요. 그 행복을 주시는 그 행복을 가지고 그 행복을, 기쁨을 나누는 겁니다. 그게 추수감사예요. 예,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가 그걸 나누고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쁨으로 서로가 즐기면서 서로가 사랑하고, 이웃하고 내게도 그 기쁨과 사랑을 나누어주고, 그래서 우리가 하는 거잖아요. 조금이나마 그것을 전하려고요. 그게 내가 행복이 없고 내가 만족이 있고 기쁨이 없는데 어떻게 그걸 전합니까? 예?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사, 그 그리스도 안이 뭐 하는 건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뭐 어떻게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니까요. 자, 에베소 4장 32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딱 주로 삼고 계속 조상죄 내죄 회개기도 하는 그 우리의 인생의 삶의 바른 길을 우리가 서로 가게 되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니까. 이 거룩은 행동을 바꾸는 게 거룩이잖아요. 이 거룩은 행동이 바꾼다. 이 세마포 옷을 깨끗한 세마포를 입는 거예요. 예, 이게 행동. 계시록 19장 8절에 보면 이 세마포가 뭐냐? 성도의 옳은 행동이다 그 얘기예요. 그걸 입고 사는 걸 얘기하는지. 그래서 뭐 어느 종교는 뭐 모이면은 막 하얀 옷을 입고 오잖아요. 물론 그걸 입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옛날에 그 92년 10월 28일 날 잊어버리지도 않잖아요. 어느 이 무슨 눈 딱 감은 그 무슨 분이 그날 주님이 오신다고 막 난리를 폈었잖아요. 그때 우리가 바로 옆에 있어요. 연희동, 연남동. 우리는 연희동에 있었고 그 연남동에 뭐 같이 신학도 같이 했던 분인데 이게 이 말씀을 그렇게 오류로 잘못 부르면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얼마나 떠들어댔으면 그때 막 하얀 옷을 입고 막 거기 성전에 다 보였잖아요. 예. 그 하얀 깨끗한 세마포가 성도의 옳은 행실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양심 살려서 행동을 바르게 하고 사는 사람, 그게 흰옷 입은 거다 그 얘기예요. 계시록 3장 사데교회한테 그걸 엄히 책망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예. 주님이 책망한 거 아니에요. 나는 지금 어땠습니까? 그러니까 이 귀한 비밀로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그 놀라운 그 그리스도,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른다. 그 그리스도 안이 뭐냐? 너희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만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해 주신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죄 사함 받으면 내가 너에게 의인으로 인정해서 의인에게 하나님이 행복을 준다니까요. 그 자체가 복이라니까요. 이게 행동이 달라요. 그건 누가 하라고 말하 할 것도 없어. 예. 자, 읽어봅니다. 시작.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아멘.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 계시니까 우리의 온전케 하고 강하게 굳게 하고 견고케 하는 이 놀라운 게 이 그리스도 안에서만 된다니까요. 그 안에서 있으면 죄사함을 우리 하나님이 해주시는 그 죄사함을 받으면 행복을 줘요. 그 행복한 사람은 항상 무엇이든지 감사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 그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 얘기예요. 오늘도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그 기쁨으로 감사하고 그 기쁨에 감사에 영원한 천국 가는 그 놀라우신 이 복을 서로가 나누며 세상 사람 모르는 사람에게까지도 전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아버지 저희들에게 큰 말씀을 통해서 큰 깨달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가 주시는 이 귀한 세상과 다른 이 행복, 평안, 기쁨, 아버지 영원한 영생을 얻은 자에게 주는 이 놀라우신 이 기쁨의 이 행복을 아버지 이웃에게까지도 나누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아버지가 주시는 그 기쁨과 아버지 행복과 만족을 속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